뭐지 뭐지? 외국인들 사이 공유되는 편의점 도시락 꿀팁. 아? 음. First up is 씨유. 한국 편의점 도시락을 비교하기 위해 씨유에 왔어요. 햄버거 이 종. 뭐야? Which one to pick? 이 많은 것들 중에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This gentleman's face. <laughs> 아이씨. 백종원 골라라. 이 아저씨의 얼굴을 기억하셈. <laughs> Next I 뭐 head to 뭐야 지에스 이십오. 다음은 지에스 이십오. Lunchbox to choose. 여기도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면 아니, This lady 얼굴 기억하셈. 아, 국룰이지. 음, 음. 종원씨, 혜자님. 어, 맞지, 맞지. 어, 어. 맞아, 맞아. 괜히 이상한 거 먹지 말고 백종원 씨랑 혜자님 도시락 먹으면 된다. 이마트 이십사 심으로. 이, 이마트 이십사에는 뭐 있죠? 이 정도면 한국인들 비밀 공개 수준 아닌가요? 그러게요. 아, 이거 참 또 이렇게 되어버렸네.